경주 시작합니다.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레이디 베이더 출발이 좋습니다. 그 안쪽으로 삼 번 로드 투 매직 자리하고 바깥쪽에 인기마인 육 번 마가리타 추격합니다. 사 번, 육 번, 삼 번 세 마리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 십 번 그레이트 인디까지 선입 싸움에 가세합니다. 선두는 김도영 기수와 함께하는 사 번 레이디 베이더입니다. 일 마신 정도 앞서 있고 인기마 육 번 마가리타가 바깥쪽 이 위로 사 번, 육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그 안쪽으로 삼 번 로드 투 매직이 삼 위로 다시 십 번 그레이트 인디와 일 번 해랑이슬이 사, 오 위로 경주를 풀어나가고 칠 번 라운드 어게인이 그 뒤를 추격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사 번 레이디 베이더 경주 초반부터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일 마신 이상 거리차를 벌리고 있습니다. 사 번 레이디 베이더 가장 앞서 있고 육 번 마가리타가 그 뒤를 추격하면서 사 번, 육 번, 삼 번, 일 번, 십 번, 칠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를 풀어갑니다. 선두는 사 번 레이디 베이더입니다. 김도영 기수와 함께하는 사 번 레이디 베이더 선두 유지합니다. 바깥쪽에서 육 번 마가리타입니다. 이성재 기수와 호흡 맞추는 육 번 마가리타가 바깥쪽 이 위로 사 번, 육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이때 외곽에서는 칠 번 라운드 어게인이 단독 삼 위까지 올라서 있습니다. 선두는 안쪽 사 번 레이디 베이더입니다. 사 번 레이디 베이더의 바깥쪽에서 육 번 마가리타 거리차를 좁혀오고 칠 번 라운드 어게인도 가세하고 있습니다. 안쪽에 사 번 레이디 베이더, 바깥쪽에 육 번, 칠 번 만만치 않은 걸음. 사 번, 육 번, 칠 번, 사 번, 칠 번, 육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사 번 레이디 베이더와 이 위 자리를 놓고 육 번 마가리타와 칠 번 라운드 어게인이 맞붙었습니다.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의 일 경주 김도현 기수와 함께한 사 번 레이디 베이더 선행으로 나선 이후에 마지막까지 선두 자리를 지켜냈습니다. 결승선 통 출발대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천이백 미터 승부입니다. 한가운데 육 번 투데이 퀸, 그리고 안쪽에 일 번 빅터 바시움, 그 가운데로 오 번 서던조이 등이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오 번 서던조이가 가장 앞서 있습니다. 정동철 기수와 함께합니다. 오 번 서던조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안쪽에서 일 번 빅터 바시움이 이 위로 따릅니다. 오 번, 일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에 육 번 투데이 퀸 삼 위로 오 번, 일 번, 육 번 세 마리 앞서 있고 바깥쪽에 칠 번 운주글로벌과 팔 번 판타스틱 타임이 사, 오 위로 추격하고 그 뒤를 십일 번 실크패션 로드, 이 번 럭키밴드 순으로 추격합니다.
선두는 오 번 서던조입니다. 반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. 곡선주로 안쪽을 차지하고 있는 말은 일 번 빅터바시움, 오 번, 일 번 두 마리 팽팽한 가운데 육 번, 십일 번, 이 번 럭키밴드 등이 그 뒤를 따르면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바깥쪽 오 번 서던조입니다. 정동철 기수와 함께하는 오 번 서던조이가 이 위권과의 거리차를 벌려나갑니다. 안쪽에서는 일 번 빅터바시움이 이 위 자리를 지켜가는 건데 바깥쪽에서 십일 번 실크 패션 로드와 팔 번 판타스틱 타임 그리고 이 번 럭키밴드 등이 이 위 싸움에 가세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 서던조이, 이 위권과의 거리차 여유 있습니다. 오 번 서던조이가 가장 앞서 있고 십일 번 실크 패션 로드가 이 위권에서 팔 번 판타스틱 타임과 순위 싸움을 펼치고 있습니다. 선두 오 번 서던조이 여유 있습니다. 정동철 기사 오 번 서던조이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. 그대로 십일 번 실크 패션 로드와 경주막판 십 번 히어로제이가 따라붙었습니다. 레츠런파크 부산 경남 이경주, 정동철 기수와 서던조이는 일찌감치 선두를 굳혔습니다. 직선주로에서 여유 있는 거리차로 결승선을 가장 먼저 게이트 열렸습니다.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삼 경주입니다. 팔 번 워너비스타 경주 초반 치고 나오면서 선행을 모색합니다. 그 안쪽으로는 오 번 땀봉퀸입니다. 인기마인 땀봉퀸이 안쪽에서 따라붙습니다. 팔 번, 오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 십 번 솔레다드와 십일 번 보라챔프가 삼, 사 위, 그 뒤를 사 번 스카이승, 육 번 모로가 오, 육 위권에 자리를 잡습니다. 선두는 팔 번 워너비스타입니다. 김혜선 기수와 함께합니다. 바깥쪽에서 신윤섭 기수와 맞추는 십 번 솔레다드가 이 위로 따르면서 삼 코너로 진입하고 그 뒤를 오 번 땀봉퀸, 인기마인 오 번 땀봉퀸이 삼 위로 안쪽에서 추격하고 있습니다. 팔 번, 십 번, 오 번 세 마리 앞서 있고 십일 번 보라챔프가 바깥쪽에서 순위를 끌어올리는 가운데 육 번 모로, 사 번 스카이승이 육, 오, 육 위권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팔 번 워너비스타입니다. 계속해서 선두 유지하고 있고 바깥쪽에서 십 번 솔레다드도 변함없이 이 위 자리를 지켜갑니다. 팔 번, 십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십일 번 보라챔프, 오 번 땀봉퀸, 육 번 모로, 사 번 스카이승 순으로 그 뒤를 추격하면서 직선주로 승부를 풀어나갑니다. 선두는 팔 번 워너비스타입니다. 김혜성 기수와 함께하는 팔 번 워너비스타가 반마신 정도 앞서 있고 바깥쪽에서 십 번 솔레다드와 오 번 땀봉퀸, 십일 번 보라챔프가 거리차를 좁혀오고 있습니다. 그 바깥쪽 오 번 땀봉퀸이 안쪽에 있는 십 번, 팔 번과의 거리차를 좁히는 가운데 선두는 팔 번 워너비스타가 아직까지 유지하고 있습니다. 김혜성 기수와 함께하는 팔 번 워너비스타가 선두, 바깥쪽에서 오 번 땀봉퀸과 십 번 솔레다드 만만찮은 걸음 삼 파전 치열합니다. 바깥쪽 오 번 땀봉퀸이 선두로 올라섭니다. 안쪽에 십 번입니다. 오 번, 십 번 두 마리 앞섰고 팔 번 워너비스타 삼 위로 오 번 땀봉퀸, 십 번 솔레다드가 앞섰습니다.
레츠런파크 부산 경남 삼 경주 오 번 땀봉퀸, 결승선이 가까워지면서 오 번 땀봉퀸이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출발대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게이트 열렸습니다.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사 경주입니다. 안쪽에서 이 번 스텔루나 치고 나옵니다. 김혜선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스텔루나가 가장 앞서 있고 안쪽에 일 번 타이탄 K, 바깥쪽에 삼 번 서귀 플래시와 오 번 레리코드가 세면서 이 번, 오 번, 삼 번, 일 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십 번 스카이 마운틴과 칠 번 청마 황호도 중위권 그룹 이끌고 있습니다. 선두는 김혜선 기수와 함께하는 이 번 스텔루나입니다. 일마신 이상 앞서갑니다. 김동영 기수와 못 맞추는 삼 번 서귀 플래시가 바깥쪽 이 위로, 그 뒤를 오 번 레리코, 십 번 스카이 마운틴, 십일 번 로드투 퀸이 외곽에서 선두권과의 거리차를 좁혀오고 있습니다. 선두 이 번 스텔루나가 유지합니다. 안쪽에 일 번 타이탄 K, 바깥쪽에 삼 번 서귀 플래시와 십 번 스카이 마운틴까지 이, 삼 위권 접전 양상, 그 뒤를 십일 번 로드투 퀸, 오 번 레리코, 칠 번 청마 황호 추격하면서 사 코너 돌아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선두 이 번 스텔루나, 하지만 안쪽을 파고드는 일 번 타이탄 K, 바깥쪽에서 가세하는 삼 번 서귀 플래시와 십 번 스카이 마운틴 만만치 않은 걸음. 이 번 스텔루나 발걸음이 조금씩 무거워집니다. 바깥쪽 삼 번 서귀 플래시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김동현 기수와 함께하는 삼 번 서귀 플래시가 선두로 올라서고 있고 안쪽에서는 이 번 스텔루나가 힘을 냅니다. 삼 번, 이 번 두 마리 앞서 있고 가장 안쪽에 칠 번 청마왕호도 이, 삼 위 싸움에 가세하는 양상. 다시 한번 힘을 내는 이 번 스텔루나, 바깥쪽 삼 번 서귀 플래시가 선두입니다. 삼 번 서귀 플래시 가장 앞서 있고 외곽에서 일 번, 십일 번 말입니다. 삼 번, 십일 번, 이 번 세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렛츠런파크 부산경남 사 경주 십일 번 로드투퀸 바깥쪽에서 경주 막판 치고 나왔습니다. 안쪽으로는 이 번 스텔루나까지, 삼 번 서귀 플래시, 십일 번 로드투퀸, 이 번 스텔루나. 결승선이 가까워지면서
출발했습니다. 부산 경남의 오경주 국산 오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. 바깥쪽에서 칠 번 하늘승리가 빠른 출발, 안쪽에서 오 번 케이에프 오십과 육 번 할리우드 파티, 이 번 마르카브까지 빠르게 치고 나면서 칠 번 하늘승리는 바깥쪽 사 위권으로 밀렸습니다. 안쪽으로 삼 번 골든캠프가 오 위로 따라붙으면서 선두그룹 다섯 마리로 형성됩니다. 이 번 마르카브가 안쪽에서 선행, 바깥쪽 오 번 케이에프 오십이 이 위, 안쪽으로는 삼 번 골든캠프, 바깥쪽 육 번 할리우드 파티, 여기에 칠 번 하늘승리는 오 위권에서 뒤쫓습니다. 중간 그룹에는 십일 번 탐라 하늘과 일 번 패트리엇, 바깥쪽 팔 번 에이원스가 이제 팔 위권, 안쪽으로 사 번 하바나 제인이 구 위로 뒤쫓습니다. 가장 뒤쪽에 십 번 남도 일 등과 구 번 스톰어게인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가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삼 번 골든캠프가 안쪽에서 선두로 부상하기 시작했습니다. 바깥쪽 이 번 마르카브를 바깥쪽 위협해 나오는 육 번 할리우드 파티입니다. 삼 번, 육 번 두 마리 앞서 있습니다. 이제 남은 거리는 이백팔십 미터, 안쪽 삼 번 골든캠프, 한가운데 육 번 할리우드 파티, 외곽에서 추입하는 칠 번 하늘승리, 세 마리 싸움에서 바깥쪽 칠 번 하늘승리 걸음이 돋보입니다. 칠 번 하늘승리 김혜선 기수와 함께 바깥쪽 선두로 부상했고 안쪽에서는 삼 번 골든캠프가 이 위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칠 번 하늘승리와 삼 번 골든캠프, 그 뒤에 이 번 마르카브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칠 번 하늘승리, 삼 번 골든캠프, 이 번 마르카브 세 마리 앞섰던 국산 오 등급의 천이백 미터 오경주 함께하셨습니다. 주파기록 일 분 십사 초 칠이었습니다. 많은 기대를 모았던 칠 번 하늘승리 초반 이제 곧 경주가 시작되겠습니다. 부산 경남의 육 경주 게이트 열렸습니다. 국산 삼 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승부 전체 고른 출발 속에 안쪽에서 강하게 치고 나오는 사 번 판타스틱 데이 먼저 선두권 장악에 나섰습니다. 안쪽으로 이 번 하늘질주와 외곽의 십일 번 초이스런, 그 뒤쪽으로 오 번 금화 패셔너트가 역시 빠르게 선두권 뒤쪽에 자리 잡습니다. 선행은 사 번 판타스틱 데이, 바깥쪽에서 이 위로 올라서고 있는 십일 번 초이스런, 안쪽에 이 번 하늘질주도 만만치 않습니다. 이 번 십일 번 두 마리가 어깨싸움을 벌이면서 사 번 판타스틱 데이의 뒤를 쫓습니다. 세 마리가 삼각편대를 이뤘고 사 위는 일 번 위닝 댄서, 오 위는 삼 번 미스 인디, 육 위는 바깥쪽 오 번 금화 패셔너트가 뒤쫓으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사 번 판타스틱 데이가 여유있게 이마신차 앞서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안쪽으로 이 번 하늘질주가 이 위, 십일 번 초이스런은 걸음이 무겁습니다. 이때 일 번 위닝 댄서가 한가운데서 삼 위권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. 사 번, 이 번, 일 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. 사 번 판타스틱 데이 종반까지 탄력적인 걸음을 지켜가고 있고 안쪽에 이 번 하늘질주, 바깥쪽에 일 번 위닝댄서, 그리고 그 한가운데 구 번 로드 투브이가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일 번 위닝댄서, 안쪽에 구 번 로드 투브이 두 마리 싸움, 로드 투브이가 선두로 부상했고 위닝댄서가 이 위로 구 번, 일 번, 사 번입니다. 구 번 로드 투브이와 일 번 위닝댄서, 사 번 판타스틱 데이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역시 빨랐습니다. 주파 기록 일 분 십삼 초 삼의 기록이 나왔습니다. 레이팅 육십사로 출전했던 구 번 로드 투브이 다실바 기수의 말 곧 출발하겠습니다. 부산 경남의 칠 경주 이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장거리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안쪽에서 이 번 닥터 페이스, 삼 번 볼라벤 두 마리가 빠른 출발. 바깥쪽에서는 육 번 스카이모어와 팔 번 바벨 히트, 구 번 강서 자이언트까지 치고 나면서 선두권 두텁게 형성됩니다. 그중 안쪽 이 번 닥터 페이스가 선행에 나섰습니다. 서울에서 원정온 이혁 기수 한장에 이 번 닥터 페이스가 선두, 이 위는 바깥쪽 육 번 스카이모어, 팔 번 바벨 히트가 삼 위, 안쪽으로 삼 번 볼라벤, 외곽에는 구 번 강서 자이언트가 이제 오 위입니다. 육 위는 오 번 매니피송이 뒤쫓으면서 이제 이 코너를 선회해서 뒷직선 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여전히 경주 이끄는 말은 이 번 닥터 페이스입니다. 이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육 번 스카이모어가 계속해서 이 위, 안쪽으로 삼 번 볼라벤, 여기에 팔 번 바벨 히트와 구 번 강서 자이언트가 조금씩 격차를 좁혀나오고 있습니다. 중앙그룹에는 오 번 매니피송과 십 번 불의검, 안쪽 사 번 운주효로, 가장 뒤쪽으로 칠 번 기적의 적토마와 일 번 말리부별이 뒤쫓습니다. 이제 삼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이 번 닥터 페이스가 계속해서 일 마신차 우세를 지켜갑니다. 여전히 바깥쪽 육 번 스카이모어 이홍락 기수의 도전을 받으면서 일 번, 육 번, 팔 번 앞서 있고 이제 구 번 강서 자이언트가 삼 번 볼라벤과 함께 안쪽에서 조금씩 속도를 높여 나오면서 삼, 사 위권 진출해 나가고 있습니다. 이 번 닥터 페이스가 일 마신차 우세로 이제 사 코너를 선회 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 육 번 스카이모어, 안쪽으로 파고드는 구 번 강서 자이언트, 이 번, 육 번, 구 번, 삼 번 네 마리 앞서 있습니다. 이 번 닥터 페이스 계속해서 선두를 지킵니다. 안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격차 좁혀 나오는 구 번 강서 자이언트, 그러나 걸음이 시원하지 않습니다. 한가운데 추입해 나오는 오 번 매니피송과 팔 번 바벨히트, 바깥쪽에서는 계속해서 이 번 닥터 페이스와 육 번 스카이모어가 걸음을 지켜가고 있습니다. 이 번, 육 번 두 마리의 격차가 좁혀집니다. 이 번 닥터 페이스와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육 번 스카이모어, 이 번, 육 번 그대로 이 번, 육 번 두 마리 앞섰고 그 뒤를 십 번, 팔 번 등이 뒤쫓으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
이 등급 천팔백 미터 칠 경주 초반 선행에 나섰던 닥터페이스 이혁 기수 안장이었습니다. 육 번 스카이모어의 도전을 마지막까지 뿌리치고 선두를